능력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시월 십오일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수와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보여주시는 중요한 교훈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어, 우리의 믿음의 결단, 각오, 어, 다짐, 어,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는 어, 그러한 자세만으로도 적은 굴복된다는 것. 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 공격하는 그, 어, 그 계획을 미리 알고 어, 그래, 싸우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싸우자. 그러면서 무장을 하고 이렇게 딱 나가니까 그냥 적들이 아이고 눈치챘네, 들켰네, 우리 못 이기겠다. 그러면서 꼬리를 내려버린 거예요.
전쟁이 여호와께 있습니다. 네, 전쟁이 일어나고 어, 전쟁에 승리하느냐 실패하느냐 이건 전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전쟁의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무조건 말씀대로 아주 그, 어, 전투하는 것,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보자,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래서 어, 예수님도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간곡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물 속에 네가 들어가도 물이 침몰치 못하고 불 속에 들어가도 불이 너를 침몰치 못, 너를 사르지 못한다. 하나님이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게 마음에서 지면 다 지는 거예요. 마음에서 이기면 다 이기는 거예요. 이게, 이게 특히 우리가 이게 믿음의 세계는 어, 특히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벌써 마음에서 이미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겁을 먹는 것, 두려워하는 것, 두려움의 공상, 상상, 망상, 이건 전부 사단의 역사예요. 그건 전부 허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달려나가면 의외로 아예 뭐 싸울 필요도 없이 이미 승리를 주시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어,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음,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어떤 두려움과 그리고 위축되고 음, 어떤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이렇게 원래 이제 제가 좀 영적인 아킬레스 하나가 이제 두려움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두려움이 강하게 엄습할 때는 막 진짜 심장이 조여오고 음, 정말 가슴이 너무너무 두근두근 거리고 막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아, 대항하여서 제가 음, 하나님께 그런 두려움의 환경과 상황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어, 이것이 정말 기회다. 어, 내가 어, 하나님의 그 복음을 위해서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어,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에 뒤로 물러가지 말고 이 두려움을 대항해서 싸우고 이겨야 되겠다라고 어, 제가 어제 결단을 했는데 <laughs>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제 승리가 이루어졌는데 자세한 내용은 말씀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요. 하여튼 어, 그 좀 신기하네요. 어제 어, 이 내용을 정확하게 제가 어, 체험을 하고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요, 또 우리가 어, 받아야 될 교훈이 있는데, 어, 그때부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 적들이 꼬리를 내렸지만은 또 무슨 수작을 부릴지도 모르니까 이제는 절반은 일을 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어, 무장을 하고 어, 백성들을 호위하는 그런 일들, 그런 모습으로 어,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은 완전히 무장을 하고 어, 반은 그리고 그 무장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일을 했다는 거죠. 어, 이 교회도 항상 그 어, 기도의 파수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때로는 어, 기도에 완전히 전무하는 그런 사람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일하는 사람조차도 어, 십칠 절에 보니까 어, 한 손으로는 일을 하면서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았다. 와, 이 얼마나 지금 이 전투 자세, 어, 일을 하지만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고자 하는 그런 결의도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싸움이 일어날 때는 즉각적으로 싸우겠다는 그 태도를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사실은 이렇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 이 마음을 지키고 이 마귀와 싸워 이기는 데 있어서 이 중요한 요소가 뭐냐 하면은요, 이 숲을 보는 거예요. 이 나무만 보지 말고 이 숲을 보는 거예요. 어, 나의 이 좁은 시야, 내 경험, 어, 내 감각적인 이런 어떤 한계, 눈으로 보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고 느끼고 하는 이 내 육신적인 어떤 감각의 영역을 뛰어넘어서요, 하나님의 그 영역까지 우리가 마음의 눈이 확 열려야 돼요. 그거는 내가 볼 수 없고 내가 알 수 없고 내가 경험할 수 없는 그 세계까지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성경적인 지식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뭐겠습니까? 어, 우리가 이제 교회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나라를 위해서 애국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지금 내가 보고 있고 내가 하고 있고 하는 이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영역 속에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는 거. 이걸 정말 깨달아야 돼요. 예. 이거를 깨달아야만이 마음을 지킬 수가 있어요. 이걸 모르면은 나만 일하는 것 같고 나만 고생하는 것 같고 나만 희생하는 것 같고 남들은 다 노는 것 같고 이런 그 사단의 공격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감각적, 이 육신의 감각적인 것, 이 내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마귀의 역사를 이루는 비결이 바로 이런 거예요. 내 열심이 전부인 줄 아는 거예요. 내가 보고 내가 하는 거 이게 다인 줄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노는 줄 아는 거예요. 그거는 굉장히 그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매우 지금 사단에게 잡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기 때문에 마음에 불평, 불만이 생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이게 하나님의 교회가 갈라지고 몸이 나누어지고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음, 전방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지만은 또 뒤에서 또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교육하는 사람이 있고 이 겉으로 싸우는 사람이 있지만은 또 은밀한 가운데 싸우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영적 교만이거든요. 이, 이 마음을 이게 가지는 게 이 영적인 겸손이에요. 예, 제가 지금 문장이 좀 그랬는데, 말이 그랬는데, 어, 나 혼자만 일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어, 내가 눈으로 보는 일이 전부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느껴지면은요, 그게 이제 교만할 뿐만 아니라 낙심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래갖고 되겠나 싶으면서 막 마음에 불안이 일어나면서 어, 굉장히 그 자기 스스로도 일을 하면서 스스로 막 힘들어가지고 자빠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일하는 걸 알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크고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거를 믿고 신뢰하기 있기 때문에요. 낙심하지 않아요. 겸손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하게 하면서도 자기와 똑같이 다른 사람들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게으르고 나태고 하고 엉망으로 행해도 그래도 자기 마음으로는 그래도 이 사람도 최선을 다하고 있지. 이게 좀 부족하지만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이 승리한다는 걸 믿고, 나는 모르지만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내 안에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있는 것처럼 다른 어느 곳에도 하나님을 위한 열심의 사람들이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지 않아요. 예, 저도 이긴다는 걸 알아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이게 요구하시는 일꾼의 모습, 그것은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의 모습이고, 그리고 어, 하나님의 나라에는 항상 전쟁이 있어요. 창세기 삼 장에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이 어, 그, 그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실 때도 하나님께서 어, 그 땅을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거는 뭐냐 하면은 원수가 있고 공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악의 세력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한 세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시간이라는 걸 주셔서 어, 이제 다시 주님이 재림하시면서 우리가 영원한 세계 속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이 땅의 인류 역사 가운데서는 항상 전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 그랬고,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반드시 한 손으로는 일을 하지만 한 손으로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사람, 사단의 공격도 이겨내는 사람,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 저, 우리는 무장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영적 전쟁이 어떻게 일어날까요? 이 마귀가 뿔 달고 나타나면 다 이길 건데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 성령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바람처럼. 그리고 마귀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바람처럼. 그런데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뚜렷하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마귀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요, 마귀의 역사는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도 보일 뿐만 아니라 마귀의 역사도 보이는 영안이 열리고 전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마귀의 역사는 어떻게 보이는가? 하나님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는 빛과 어둠처럼 아주 선명하게 갈라집니다. 우리가 밤과 낮을 구분 못하는 사람 없죠? 눈이 열리면 다 밤과 낮은 구분하잖아요. 어린애도 말을 못해도 밤은 낮은 구분하잖아요. 예, 우리가 이 영적으로 영안이 열리면은 이 낮과 밤이 이 하나님의 역사와 이 사단의 역사가 눈에 뚜렷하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잘 안 보이시는 분 완전히 오늘 이 시간을 비롯해서요, 이 시간을 통해서 완전히 그 마귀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무기 잡은 자, 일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무기까지 딱 잡고 무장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승리하는 자로 여러분 서시기 바랍니다. 마귀의 역사는요, 죄의 역사예요. 로마서 이 장에 보면은요, 이 마귀 역사가 나오고 있어요. 수군수군하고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고 의심하고 불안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이 모든 것들이 마귀 역사예요. 마귀가 주는 선물이에요. 마귀가 있으니까 선물도 주지. 마귀 역사가 있으니까는 마음 가운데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런, 그런 역사를 어둠의 역사라고 어, 알고 이것을 극복하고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자, 그 사람이 무기 든 자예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병기도 잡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래서 오늘 찬양을 부른 거예요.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라는 것. 예. 그리고 친구를 잘 선택하고 시간을 잘 활용하고 만남을, 관계를 잘 예, 관리해야 됩니다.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그리고 열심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 봉사하라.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잘 이기고 상을 받는 거. 이 상이 뭐예요? 전리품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이 전리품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이게 마음의 평안이 없고 예수 믿는 것이 기쁘지 않고 이런 분들은 이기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전리품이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아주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막 항상 기쁘고 즐겁고 막 전투가 있어도 그것이 전투인 줄 알고 싸우고, 그리고 마음에 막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너무 행복하고, 야, 나처럼 복받은 사람이 어딨나, 이런 거, 이건 전부 뭡니까? 잘 이긴 자예요. 전리품을 풍성히 가지고 있는 자예요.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주님 아무 걱정 없이 하나님 완전한 행복을 누리는 곳은 천국입니다. 이 땅에는 밤과 낮이 있는 것처럼, 이 땅에는 바다의 파도가 끊이지 않는 것처럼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사단의 역사 가운데 항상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전쟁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전쟁에서 지는 싸움이 아니라 이기는 싸움을 하는 자들로 변화되게 해 주옵소서. 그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결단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싸우리라. 바로 이곳에서, 이 전쟁터에서 내가 믿음으로 내가 승리하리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결단만 해도 우리 싸움의 대부분은 끝나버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싸우는 그 시간이 있다면 그것은 전리품을 취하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더, 더 많은 전리품을 취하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싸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싸움을 환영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 모든 싸움에서 잘 이기고 상을 받는 원수의 목전에서 아버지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아버지 우리를 발라주시는 그 승리의 역사를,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전리품의 풍성한 은총을 누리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삭이 일 년 농사의 백 배의 그 결실을 얻은 것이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일생을 수고해도 다 얻지 못할 그런 전리품들을 취하게 됩니다. 그 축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새로운 날을 맞이할 때는 항상 새로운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처럼, 새로운 문제와 사건을 만날 때는 새로운 기름이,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처럼, 새로운 사명이 주어질 때는 새로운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영적 전통을 통해서 항상 새로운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아버지 쉬지 않고 기도에 깨어있는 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세상의 그 빛과 소금 일생에 주어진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 되게 주옵소서. 매 순간순간 영의 눈을 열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이루는 전쟁에 승리하는 자, 하나님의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무기 잡은 하나님 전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주옵소서. 늘 이기는 싸움이 우리의 삶이 되는 하나님 아버지 그 행복과 승리와 영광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아버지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